조성 사업의 가장 가시적인 성과는 문화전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아시아문화전당은 이제 완공된 지 며칠 있으면 곧 4년에 접어드는데, 사람으로 보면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의 잠재력이 가지고 있는 그 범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거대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복합 문화 공간이 아시아문화전당입니다. 이 전당이야말로 이 아시아문화도시, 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 전체를 완성시켜갈 심장으로서의 다양한 실험을 진행 지금 하고 있는 곳이고, 그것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구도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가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현재까지 저희들이 느끼고 있는 어떤 가시적인 성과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원래 이제 의도했던 전국 각지에서 또 아시아와 세계 각지에서 그 문화적인 역량을 가진 젊은이들이 모여 들어와서 여기서 머무르면서 이곳 문화예술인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또 이 지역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 교육을 문화예술 교육 심화에 기여하고 그러면서 그 아이들 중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그 문화예술 전문가로 키워내는 것, 그리고 도시 전체의 풍광과 또 시민의 삶 전체에 넉넉한 문화도시의 기운을 맛보게 하는 것이 이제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조성 사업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경험하는 바로는 모여들기는 하나 다시 오래 머무르지 않고 왔다가 돌아가기도 하고, 그리고 지역 문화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창의적인 그런 견해들이나 역량들이 충분히 제시된다거나 반영되지 않고 있는 현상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이 문제라고 할 수가 있고, 이제 사업으로서 보면은 굉장히 많은 소소한 사업들이 여러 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굉장히 분주하게 뭔가가 돌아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시민들이 느끼기에 아시아문화전당 같은 그런 큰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지는 않는 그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위원회에서 생각하기에는 이 국가주도의 사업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 다시 한번 아시아문화전당 같은 그런 규모의 커다란 사업 몇 개를 집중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이 조성사업의 성공을 약속할 수 있는 방법이겠다 하는 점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아시아문화 전당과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 전체를 총괄해 갈 수 있는 한 사람의 총괄 디렉터의 존재가 꼭 필요하다. 이 두 가지를 연결시켜 가지고 지휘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사람을 발굴을 해서 그에게 전권을 맡겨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이 이 지휘를 해야 이 전당과 조성사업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희 위원회에서는 하고 있습니다.